음, 아무 냄새 안 난다. <laughs>
고은 씨와 함께 여행 도움을 주실 고령의 일일 여행 가이드.
네. 나오기 싫은데 끌려 나오신 거 아니시죠?
항상 그렇게 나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령군 관광진흥과 임진일입니다.
오늘 저를 고령 관광을 시켜주신다고 하셨는데 주로 어떤 거 위주로 시켜주실 건지.
네, 아무래도 이제 지금 딱 벚꽃이 피고 이제 따뜻한 봄을 알리는 이제 소식이 고령에도 왔습니다.
네.
왔는데 오늘 날씨가 이게 <laughs> 지금 안 도와주고 그렇죠.
지금 머리카락 보이시죠?
예.
<laughs> 그러면 어디부터 먼저 갈까요?
저 능선이 이제 금산재라고 해서 옛날에 이제 대구에서 고령으로 들어올 때 이제 주 출입이 되는 이제 메인 관문이죠, 어떻게 보면. 지금 넘어가고 있는 이 길이 이제 대구에서 고령으로 들어오는 이제 관문과 같은 그런 곳입니다.
네. 음.
금산재라고.
금산재.
네.
시키는 것만?
고령 오셨으니까 이제 고령에서는 이거 딸기 라떼, 네, 유명합니다.
아, 고령 딸기 라떼? 이게 뭐 고령에서 난 딸기예요?
이거 드셔보세요. 그렇죠. 네.
아, 그거 사주실 거예요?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네, 무지개떡도 있습니다.
케이크? 무지개 케이크 아니에요? 그럼 무지개 케이크 하나랑 고령 딸기 라떼 두 개 주시고요.
네.
계산은 우리 주무관님이.
계산은 제가 하겠습니다.
이게 그 고령 딸기로 만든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이 고령 딸기로 만든 라떼랑 케이크 가지고 저희가 지금 피크닉 온 이곳
대가야 생활촌입니다.
대가야 생활촌이요.
네.
근데 제가 한번 와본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듣기로는 조금 달라진 게 있다는데 어떤 걸까요?
요 뒤쪽으로 보시는 게 이제 이번에 새로 친구들, 어린 친구들이 이제 식구들 놀러 왔을 때 이제 놀거리들이 좀 부족해서 마음껏 뛰놀 수 있게끔 조금 이제 놀이터 시설인데요. 이제 철의 원정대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런 콘텐츠 프로그램을 친구들 왔을 때 실제로 이제 그 팔찌처럼 되는 이제 체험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네. 네.
재밌게 놀면서 놀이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콘텐츠도 이제 사월달에 오시면 지금 사월 일일부터 대화 생활촌이 정식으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또 운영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주사님, 다음으로 저를 이끌어 주실 곳은 어디입니까?
네. 어, 이제는 이제 승마 체험하고 이제 다른 체험까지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네. 아, 네, 좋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네, 네.
네, 가시죠.
오오오오오 귀여워. 말 타보셨어요, 근데?
네.
타보셨어요?
네.
나만 안 타봤구나. 오, 말 들어온다, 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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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요.
나 무서워. <laughs> 왜 뭐 안 해줘요?
죄송해요. 혼자 살라고.
<laughs> 진짜 너무하다. 아까 봤죠? <laughs> 혼자 하시는 거. 안녕. 타나요?
저희 탈까 이제?
어, 네. 앞에 못 타겠어요.
네.
앞에 타요.
앞에 없어요.
앞에. 어! 어! 아우! 지금 나오나요?
네, 나옵니다.
어머, 우와. 어, 너무 좋아요. 여기 애들이랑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헉! 어머.
저희 마차도 이렇게 뭐 체험식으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말도 이제 직접 타보는 승마 체험도 되죠.
네. 아, 승마도 돼요. 어, 나 승마 진짜 배워보고 싶었는데. 승마도 되고, 다음번에 와가지고 승마 체험 한번 시켜주세요, 집사님.
제가요?
네. <laughs> 다음번에는 승마 일 일 마스터로.
<laughs> 네, 네. 일단 그럼 제가 먼저 배워야 되는데.
<laughs>
말 타기가 그렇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유턴까지 하는 거예요? 대박.
대박이다.
우와.
와, 진짜 짱이다, 이 친구.
오늘 미안하다 지금. 근데 내가 너무 뚱뚱해가지고.
어. 우와, 대박.
오, 대가야 둘레길. 여기도 벚꽃 로드가 되겠네요.
됐다.
터널처럼 산책하기 정말 좋겠다.
괜찮으세요?
괜찮은데 카메라가 똑바로 오질 않아서.
감사합니다.
수고했다.
힘드셨죠?
조금 괜찮아요.
<laughs> 아까 손을 파들파들 떠셨는데.
어, 괜찮아요. <laughs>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저 약간 좀 배고픈데. 오늘 고령 하루를 <laughs> 책임지기로 하셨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하고 해가지고 제가 네.
아, 진짜요? 그럼 저 그냥 갈까요, 오늘?
네, 맛있는 거 저기 네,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뭐 주세요, 근데?
고기죠, 고기, 고기.
고기?
지금 내 지금 팔이 이마에 아픈데 고기 물어 가야죠.
아, 그래요? <laughs> 왜 이래.
오 초 안에 혼성 그룹 세 그룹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아. <laughs>